맛만 좋으면 됐지 뭘 그걸.
사실 죽진 않아, 먹는다고.
어? 내가 이거 시켰나? 하고 그냥 먹는단 말이야.
좀 크게 입지. 작아. 그럼 뭐 약간 뭐 입고 밥 안 먹으면 되지. 안녕. 나는 배송 오는 대로 입고 배달 오는 대로 먹는 흘러가는 대로 살자주의의 민정이야.
자다가 이불이 떨어져도 그냥 자버리는 예린이야.
돼지 잡내나 음식 냄새 아무것도 모르는 무딤을 넘어서 둔한 도규라고 해.
청바지에 빵꾸가 나도 그냥 찌청으로 입는 제이야.
<laughs> 근데 이거 오반데.
철수샘이라던가 아니면 좀 뾰족한 거, 바퀴벌레 이런 거 아니면은 음식에 이물질 나와도 그냥 톡 빼고 먹는 스타일이야.
컵에 고춧가루 하나 묻어 있어도 엄마는 바로 점원 아주머니 불러가지고 이게 지금 묻어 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나는 묻을 수도 있지 뭐 그거 가지고 그래 이러면서 엄마를 말려 나는.
다 먹어갔는데 이걸 굳이 지금 말할 필요가 있나? 약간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
그 머리 긴 여성분들은 가끔 이렇게 가끔 입에 들어가잖아.
맞아, 나 솔직히 말하면 난 술 마실 때마다 먹어. <laughs>
사실 뭐 빼고 먹으면은 똑같은 거 아닌가.
그치?
맛만 좋으면 됐지 뭘 그걸.
사실 죽진 않아, 먹는다고.
사진만 찍어놓고 혹시나 잘못되면 그때 말하자 싶어서 사진만 찍어놓고 이제 아무 탈 없이 그냥 맛있게 먹었지.
나 있잖아, 이거 오늘 할 말이 있는데 <laughs> 방금 전에 던킨도너츠에서 <laughs> 아이스 초코 시켰는데 핫초코 나온 거야. <laughs> 근데 그냥 먹었어. 근데 저 원래 얼죽한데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저기 카페에서 뜨거운 음료를 마셔봤거든요. 나쁘지 않더라고요. 제 취향이 그쪽이었나 봐요.
음식 메뉴가 내가 시킨 거랑 다른 게 나와도 그냥 나는 먹거든? 어? 내가 이거 시켰나? 하고 그냥 먹는단 말이야.
콜라를 시켰는데 환타가 나왔다? 어? 내가 환타 시켰었나 보네?
<laughs> 기억 조작을 해.
어, 맞아.
내가 잘못한 거야.
그리고 잘못 나온 거 알아도 가끔 가다가 이게 맛있어 보일 때가 있어.
이게 되게 웃긴데 진짜 이럴 때가 있다?
그래가지고 종업원분이 참 죄송하다고 바꿔주겠다고. 저 진짜 이거 먹고 싶다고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인다. 근데 또 갖고 가지고 또 내가 시킨 거 먹고 근데 또 맛있긴 하더라고.
특히 배송 지연될 때 나 절대 취소 안 해.
배송 지연하면 취소한다는 거를 이거 질문 보고 처음 알았어.
그냥 기다려. 솔직히 나는 그게 지연됐는지도 잘 몰라.
가끔씩 이제 가만히 있다가 띵동 대한민국에 배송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오는데 잠깐만 내가 뭘 시켰더라 이러면서
그 위메프에서 패딩을 샀어. 근데 여기서 배송 지연이 돼가지고 한 2주 동안 안 오는 거야. 그랬더니 거기 측에서 적립금으로 2만 원 정도를 넣어준 거야. 너무 좋잖아. 나는 생각도 없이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걸로 맛있는 걸 시켜 먹었던 기억이 있지.
자고로 쇼핑은 일단 뽐뿌 왔을 때 막 지른 다음에 그냥 까먹어버리는 거.
배송 지연되는 거 같은 경우에 진짜 동 떨어져서 온단 말이야. 그땐 나도 이제 내가 뭘 시켰는지 까먹는 거야.
그리고 또 잊고 살았다가 택배기사님이 문자 보내주시면은 곧장 달려가야 돼.
맞아, 맞아.
그거 얼마나 행복한데.
선물이야. 그게 선물이야. <laughs>
맨날 맨날 이 크리스마스야 그러면은.
택배 같은 거 오잖아? 나 한 번도 반품 시킨 적이 없어.
나도!
그냥 잘못 오면 잘못 온 대로 쓰고.
이것도 딱 배송이 왔는데 나한테 너무 얼굴 색깔이 안 맞는 거야. 그냥 뭐 안 맞는 대로 입지 하고 약간 이렇게 입는 스타일.
일단 그 반품하는 과정이
귀찮아! 오는 거.
이미 박스 다 내가 난도질 해놨는데 이거 뭐.
그래. 그리고 배송비도 또 들잖아. 아, 그냥 입지 뭐 이러는 거.
바지를 샀는데 가운데가 이렇게 다 틀어져 있거나 후드 집업을 샀는데 지퍼가 없거나 이런 것만 아니면은.
좀 크게 입지. 작아. 그럼 뭐 약간 뭐 입고 밥 안 먹으면 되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산단 말이야.
아, 이거에 맞춰서 그럼 살을 빼야겠다.
어! 진짜 이래, 진짜 이래.
좋은 기회다.
어.
그래놓고 이제 옷장에 처박아놓고 이제 그것까지 입고.
안 입은, 그래서 안 입는 옷이 부지기수다. 아주 많다.
나는 그리고 리뷰 같은 것도 절대 안 써. 돈가스 하나 얹어주시는 거 아니면 나 절대 안 쓰거든?
그리고 포인트 준다고 해도 그 포인트가 과연 내 귀찮음을 뛰어넘을 정도의 그런 값어치를 할까?
그냥 맛 없으면은 그 다음부터 안 시켜 먹고, 맛있으면은 그냥 관심 가게 이거 <laughs> 등록.
아, 이거 진짜 맛없다. 기억해놨다가 여기서 진짜 절대 안 먹어야지 하고 또 까먹고 또 시켜.
어, 맞아!
진짜 미지근하고 약간 밍밍한 그 온도에 딱 온 거야. 배달이 왔는데. 근데 그러면 문의를 할 법도 한데 아 그냥 귀찮다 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그냥 대충 돌려 먹고 약간.
이제 나만 맛없는 거일 수도 있다. 이기 때문에 전 리뷰를 안 씁니다.
누나가 말한 위메프처럼 2만 원 주면 난 하지.
아 맞아. 아 나 또 나 위메프에서 꼭 다시 시키려고. 곧 한번 갈게요 위메프. 기다리고 있을게. <laughs> 맞아. 약간 흘러가는 대로 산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됐을까. 언젠가는 뭐 그 개이득 보겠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산다.
딱히 스트레스도 딱히 안 받고 그냥 이거면 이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뭐 어때? 그냥 뭐 어때? 이렇게 스트레스를 진짜 안 받아. 난 스트레스가 거의 0에 수렴을 하고.
약간 나처럼 사이즈 미스가 나도 미련 곰탱이처럼 반품 안 하니까 결국은 그 옷을 안 입는단 말이야. 잘? 손이 잘 안 가고 그럼 결국은 내 돈 낭비야.
가끔씩 내가 너무 무뎌서인지 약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을 눈치를 못 챌 때가 있어.
아,
이제 그 사람이 나한테 빠이빠이를 하면은 혼자 또 상처를 받는 거지.
학점을 엄청 망쳐도 아, 뭐 어때요?
어, 나
그래서 인생이 살짝 나락으로 가고 있다.
괜찮아.
나도 모르게.
나는 그런 인생을 3년째 살았거든. <laughs>
그냥 입지. 언젠가는 뭐 지워지겠지. 빨다 보면 지워지겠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는 것 같아.
진짜 요즘 세탁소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지워주세요 하면은 다 지워줘.
맞아. 세탁 기술 좋아 요즘. 맞아. 삼성 잘 만들더라 세탁기. DM 달라고 하세요. 삼성 DM 줘. 7만 전자 기다릴게. <laughs>
아, 제이야, 음료 나왔다. 자, 너 거.
나 차가운 조태과일 시켰는데.
아이, 근데 정성을 담은 건 똑같아.
맛있게 먹어!
맛있지? 아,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주문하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까지 나왔습니다.
이거 안 시켰는데. 아니 됐어요. 그냥 먹을게요.
아, 네, 그러세요. 아, 너무 좋다. 이 손님 최고다.